한국전쟁 초기 국군의 사기가 약했던 이유. 한국전쟁 당시 국군의 사기와 전력이 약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다. 사기가 약했던 이유 중 하나는 이념적인 문제보다는 정권이 친일파를 끌어안는 바람에 민심을 잃은 탓이 컸다. 시방 우리가 친일파들을 위해 열심히 싸워줄 필요가 뭐단가? 마, 나라를 살려봤자 또 친일파 놈들이 떵떵거리면서 살아갈 거 아닌가? 마치 임진왜란 초기 양반들을 위해 싸울 필요가 없다며 오히려 왜병편에 서서 싸우던 조선시대 사람들을 연상케 한다. 당시 우리나라에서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를 이해할 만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다. 문맹률부터가 칠십, 팔십 퍼센트던 시절 한글만 알아도 소대장이 될 수 있었지. 하지만 친일파가 버젓이 활개를 치고 다니던 모습에는 대부분의 민중들이 공분할 수밖에 없었다. 저기 왜정 때 설치던 순사놈 아닌가? 아따 참말로 승질나겠네. 나가 저놈에게 왜정 때 당했던 걸 생각해불면. 시월 항쟁, 제주 사삼 사태, 여순 사건 등 모두가 친일파 청산을 하지 못한 정권에 대한 반발이 주요한 원인이었음을 되짚어봐야 한다. 친일파 경찰들을 타도하자! 늘 있었던 구호였다. 하지만 우리는 임진왜란 당시 민중들에게서 민족주의를 기대하듯이 한국전쟁 당시 민중들에게도 반공 이데올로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쟁 당시 국군의 사기가 나빴다는 사실은 애써 부인된다. 물론 국군의 사기는 전쟁이 장기화되는 과정에서 적대감과 반공의식이 강화되면서 자연스레 끌어올려지게 된다. 임진왜란 당시에도 그랬다. 전쟁이 장기화되는 과정에서 적대감과 반일감정은 강화되었고 곳곳에서 의병활동이 나타나게 됐다. 어쨌든 한국전쟁과 임진왜란 당시 민심을 생각해보면 여러모로 닮은 부분이 많았다는 점이다. 초반의 민심 이반부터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나타난 적대감정으로 군의 사기가 높아지는 것까지. 한양을 버리고 임진강에서 나루터의 배들을 불태워버렸던 선조와 서울을 버리고 한강다리를 폭파시켰던 이승만도 데자뷰처럼 교차된다. 선조가 조선을 명나라에 바치고 명나라로 들어가 안위를 도모하고자 했다면 이승만은 전쟁 발발 이틀 만에 일본 야마구치현으로 들어가 망명정부를 세울 생각부터 했었다. 역사는 이래서 반복된다고 하는 것일까?